내가 내 자산은 스스로 헤지해야지. 비트코인 GBP 거래량 2등, 8천만 달러. 24시간 기준. 영국에서 비트코인 매수라던가 거래나 이런 것들이 많지 않았는데 최근 들어서 이렇게 늘어난 겁니다. 자, 영국이 지금 감세, 기업들 세금을 적게 걷는 감세 법안에 대해서 저번 시간에 말씀을 드렸는데, 영란은행에서 뭐가 나왔냐면 국채를 100조 원 매입을 했다는 기사가 나왔습니다. 국채를 100조 원 매입을 한대. 이게 무슨 얘기일까? 우리가 연준에서 2020년도 코로나19 때 연준에서 이거를 매입을 해줬어. 재무부가 찍어낸 미국 국채를 연준에서 매입을 해줬습니다. 그러면 매입을 해줬다는 얘기는 국채를 사고 달러를 줬다는 얘기인데, 그러면 미국 정부 재무부에서는 그 돈을 갖고 미국 국민들한테 뿌린 겁니다. 실업수당, 뭐 일 안 해도 한 달에 300만원, 400만원 월급이 나오고, 당연히 미국인들 어떻게 해요? 일 안 하지. 일 안 하지. 은퇴자들이 미친 듯이 늘어났죠. 그리고 주식, 연금 투자 그냥 연금에 잘 보내려고 그냥 투자해 놓은 건데 주식이 급등을 했네. 비트코인 8천만 원까지 갔네. 당연히 은퇴자들이 늘어나지. 그렇기 때문에 지금 고용시장이 좋을 수밖에 없고, 왜? 은퇴자들은 수치를 치지 않으니까. 이해되셨죠? 자, 그러면 유동성을 공급한다는 뜻인데, 영국이 지금 저번 달에 CPI가 몇 프로 나왔다 그랬죠? 독일이 이번에 10%, 그리고 영국이 10.1% 나왔습니다. 영국이 지금 CPI가 10.1%가 나왔는데 유동성을 공급하는 시점이 맞을까? 지금? 영국 물가가? 속된 말로 누가 그런 영국에 지금 6명 중 3명은 굶어 죽는다고 합니다. 해가 지지 않는 국가, 유럽 금융의 중심, 금융의 허브. 영국이 지금 그래요. 영국 물가 지금 역대급이라던데 국채를 찍어내는 게 맞을까? 매입을 하는 게 맞을까? 그리고 감세 계획을 얘기를 했죠. 재무장관이 쿼즈 카팅이라고 감세 계획을 발표를 했는데 450억 파운드, 한 69조, 우리나라 원화로 따져서 한 70조 정도 된다고 합니다. 이게 뭐냐면 내년 4월부터 소득세 기본세율 20%에서 19%로 내리고, 그리고 연소득 15만 파운드, 1년에 2억 3천만 원 이상 버시는 수입자들, 벌어제끼는 고소득자한테 적용하는 최고세율을 45%에서 40%로 인하한다는 내용을 발표합니다.
세금을 적게 걷는다니까 야, 파운드화 가치가 어떻게 됐어요? 쭉 떨어졌죠. 그러면서 달러가 또 강세로 나왔고. 근데 감세 법안을 세세하게 좀 봤더니 중산층들 이상 부자들이 좀 좋아할 수 있는 그런 감세 법안이더라고요. 그러면서 어떻게 됐어요? 지금 영국 국채 금리가, 자, 영국 국채의 구력 그리스보다 싸네. 유럽의 가장 약한 고리 그리스, 스페인, 이탈리아 얘네들보다 국채 금리가 어떻게 돼요? 영국 국채 높다는 겁니다. 영국 국채 금리가 미친 듯이 높다는 거예요. 자, 이런 식으로 4.579. 지금 아마 5 넘었다고 들었습니다. 5% 넘었다가 살짝 빠진 걸로 알고 있는데 국채 금리가 떴어. 뛰었어. 지금 5년물 9월 26일 기준으로 해가지고 이탈리아 5년물 국채 금리가 4.079, 그리스가 4.058. 근데 영국이 4.579. 0.5 차이는 한 12% 정도 더 싸다는 겁니다. 국채금리가 높으면 높을수록 채권 가격이 낮다는 거죠. 그러면 쉽게 말해서 영국의 국채가 이탈리아랑 그리스보다 12% 가까이가 싸다는 겁니다. 12%. 저렴하다는 거예요. 영국 입장에서는 자존심이 상하는 거야. 상할 수밖에 없지. 자, 국채금리가 이렇게 쭉 뛰니까 어떻게 해요? 감세안을 발표를 해요. 감세안을. 유동성 공급할 수 있는. 그리고 국채를 매입하기 시작해. 무제한으로. IMF 영국의 위기 경고 이렇게 나오죠. 국채를 매입한대. 코로나 때 힘들어가지고 유동성 공급을 풀었던 그 정책을 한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 영국이 국채를 매입하면 앞으로 어떻게 될까? 그리고 지금 영국이 어느 정도 상태일까? 뭐 힘들어요, 뭐 물가가 높아요, 그런 건 알겠지만 국채를 매입하고 있는 이유. 자, 원래 영국 정부에서 금리를 계속해서 올렸고 아마 작년부터 올렸죠. 제일 먼저 올렸던 게 영국입니다. 깜짝으로 올렸고 아마 12월 달인가 깜짝으로 올렸을 거고, 그리고 금리를 계속해서 올리면서 긴축까지 한다고 예정을 했었죠. 근데 그 긴축한다는 게 어떻게 됐어요? 이번에 긴급하게 국채를 매입하면서 10월 말로 한 달 정도 연기를 합니다. 10월 말부터는 긴축할 겁니다. 그런 식으로 가고 있고, 그리고 영국 국채가 지금 10월 14일까지 자, 기사를 갖고 왔었는데 일단 말씀을 드리면 영국 국채를 10월 14일까지 총 650억 파운드, 하루에 50억 파운드씩 매입을 한다고 합니다. 매입을 한다 그래요. 그러니까 지금 매입을 해야 되니까 시장에 파는 긴축은 10월 말부터 하겠다. 자, 이제 급하게 지금 이렇게 매입하는 이유가 뭘까? 매입한다니까 똑같이 파운드화 가치가 어떻게 돼요? 또 쭉 빠집니다. 일단 제가 디테일하게 봤더니 영국에 지금 뭐가 힘드냐면 연기금이 있죠. 우리가 유럽이라던가 뭐 미국이나 복지들이 굉장히 좋아. 그리고 미국 같은 경우에는 주식 투자가 굉장히 많죠. 노후연금, 무슨 노후 뭐 연금 펀드, 소방서 뭐 이런 공무원 펀드, 뭐 구호기금 뭐 이런 것들 해서 연금 투자가 굉장히 많습니다. 미국이든 유럽이든. 근데 영국에 있는 연기금들이 어떻게 해요? 연기금 바닥 이렇게 하셨는데 영국의 연기금 400곳 중에 3분의 2 이상이 금리와 연동이 되어 있는 파생상품을 지금 거래하고 있다 그래요. 그 뜻은 뭐예요? 투자를 하고 있다는 겁니다. 파운드화가 깨지니까 연기금 애들이 힘든 거야. 상품들 가치가 어떻게 돼요? 떨어져 있어. 떨어졌어. 파운드화 가치가 떨어지면서. 그러면 연기금 입장에서는 거래를 하면은 우리 거래 증거금이라든가 예치금을 넣어 놓을 건데 그런 금액들을 어떻게 돼요? 파운드화 가치가 떨어지면서 당장 넣어야 돼. 증거금이나 예치금 이런 것들 자금들이 필요해. 근데 그거를 조달할 수 있는 곳이 없어. 조달할 수 있는 곳이. 우리 마이크로 스트래티지 얼마 이하로 떨어지면 마진콜 발생할 수 있을 겁니다. 이번 연도 기억하시죠? 그러면서 많은 유튜브 방송들이 마이크로 스트래티지 매수 단가가 3만 달러 후반이니까 그 밑으로는 안 떨어질 겁니다. 왜? 마진콜 안 나겠지. 야, 10만 몇 개를 갖고 있는 마이크로 스트래티지가 1대 주주가 블랙록이고, 근데 그 분석들 다 틀렸죠. 다 틀렸습니다. 지금 비트코인 18K, 19K가 떨어졌죠. 그때 나왔던 게 마진콜이죠. 그만큼 가격이 떨어진 만큼 현금을 메꿔야 돼. 그러면 영국 연기금이 지금 마진콜 위험 가능성이 어떻게 돼요? 지금 시장에 나와 있는 게 최소 10억 파운드, 원화로 따지면 1조 5천억 정도 마진콜이 일어날 수도 있다고 합니다. 파운드화 가치가 떨어지면서. 그렇기 때문에 영국 정부에서는 야, 연기금 깨지면 이거 다 끝나겠다. 힘들지만 매입을 하자. 국채를 매입을 해줘야겠다. 연기금 살리려면. 그렇기 때문에 지금 국채 요거 매입을 하고 있는 겁니다. 쉽게 말해서 급한 불 끄고 있는 건가요? 맞습니다. 급한 불부터 끄고 보자. 그리고 두 번째 뭐 있을까?
영국에서는 작년부터 금리 인상을 때렸기 때문에 지금 얘네 대출 금리가 급등을 해 있어. 높은 상태야. 영국의 부동산을 사기 위한 주택담보대출 금리가 급등을 하고 있어. 주담대가 너무 높아. 영국 주택시장도 부동산 시장도 힘들다는 겁니다. 경착륙 우려가 있기 때문에 야, 안 되겠다. 채권을 매입해줘서 금리를 낮춰줘야겠다. 낮춰줘야겠다. 자, 영국에서 국채를 산대. 그럼 시장에 있는 국채 어떻게 해요? 국채 공급량이 아니지. 국채 시장에 있는 유동성이 줄어들겠죠. 그러면 줄어들면 국채 가격이 상승을 합니다. 국채 가격이 상승하면 어떻게 돼요? 채권 가격 상승은 채권 금리 하락이다. 그럼 채권 금리가 떨어지는 거야. 채권 금리가. 지금 이런 상황입니다. 이런 상황이에요. 그래서 지금 이따가 말씀을 드릴 건데, 영국이 1976년도, 6년도, 7년도 IMF 구제금융을 받았던 적이 있습니다. 지금 그런 얘기들이 계속 솔솔 나오고 있어요. 너네 다시 구제금융 받고 싶어? 너네 또 안 좋아질 거야? 파운드화? 그런 시장에 지금 의견들이 분분하고 있고, 뭐 이렇게 옹호를 해주는 그런 언론들도 있고, 그래서 지금 영국이 굉장히 힘든 상태다. 정말 안 좋은 상태다. 그래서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우리 코인 시장 유동성 자금들 들어왔던 이유, 그리고 미국 증시는 하락했는데 우리 코인 시장은 잘 버티는 이유, 상승이 나온 이유, 제가 요거 말씀드렸죠. 지금 영국 국민들은 영국 정부를 의심하기 시작했어요. 갸우뚱하기 시작한 겁니다. 야, 지금 저번 달에 10.1 나왔는데 소비자 물가지수가 국채를 매입해주고 세금 법안을 기업들한테 걷는 세금을 줄여줘? 유동성도 공급해주고 물가는 올라가고, 요런 것들 이렇게 가면은 물가가 올라갈 수밖에 없겠죠. 물가 떨어지는 거 못 잡습니다. 그러면 물가 떨어진 것도 못 잡고 영국 정부를 의심하고 중앙은행을 의심하면 어떻게 해야 될까? 당연히 국민들, 내가 내 자산은 스스로 헤지해야지. 헤지해야지 혼자. 자, 이더리움 GBP 거래량 일곱 번째입니다. 비트코인 GBP 거래량 2등 8천만 달러 24시간 기준. 영국에서 비트코인 매수라던가 거래나 이런 것들이 많지 않았는데 최근 들어서 이렇게 늘어난 겁니다. 영국 국민들이 지금 혼자 스스로 헤지를 하고 있는 거예요.
이렇기 때문에 우리 비트코인 시장 지금 장이 좋다. GBP, BTC, GBP가 영국 파운드와 stable coin, 1대1 pegging된 stable coin입니다. 그리고 GBP 이더리움 사는 거래량도 늘어나고 있고. 그래서 이게 이런 현상들이 지금 유럽에서도 일어나고 있다. 유로화가 어떻게 돼요? 유로와 파운드와 달러가 강세로 가면서 가치가 하락을 했죠. 그렇게 되면서 얘네들이, 국민들이 자기네 화폐 가치를 지키기 위해서 hedging하기 위해서 자기네 화폐 stable coin으로 비트코인을 사고 있다. 수요가 들어오고 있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헤지 차원으로 들어왔던 자금들은 일시적이다. 일시적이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Hey, I got a confession. Been losing all momentum. Just because it's easy, well, that don't make it better.